안녕하세요 여러분. 굉장히 오랜만에 카메라에 대고 이렇게 말을 하는 것 같아요. 그쵸? 그동안에, 그동안에 제가 중요한 시험이 있어가지고 열심히 공부를 하느라 영상 올라가는 게 조금 늦어졌어요. 네, 시험이 끝나고 바로 영상을 올릴 수 있는 게 아니라 시험이 끝나고 이제 편집을 또 시작해가지고 그렇게 이렇게 저렇게 하느라 뭔가 굉장히 늦어졌네요. 이제 시험도 다 쳤고 학교도 짧지만 또 방학을 시작했고 진짜 학교 방학 한 육 개월 만에 방학을 시작한 것 같아요. 한창 긴급 사태일 때 올 초 중반인가? 초? 그때 이제 방학을 너무 길게 했어가지고 그 수업 일수를 채운다고 오랫동안 방학을 안 하고 계속 학교를 갔거든요. 너무 힘들었어요, 솔직히 진짜로. 이제 며칠 되진 않지만 또 간만에 이렇게 방학을 해주니까 정말 기분이 좋네요. 오늘 또 이렇게 오랜만에 영상을 켰으니까 뭘 할까? 혹시 지금 밖에 소음이 들, 소음이 들어오나요? 제가 지금 빨래를 굉장히 굉장히 밀려가지고 오늘 일어나자마자 빨래를 돌리느라 밖에 시끄러운 세탁기 소리가 들어올 수가 있어요. 일단은 이제 또 겨울이 왔잖아요. 겨울이 또 왔으니까 딸기청을 해서 먹고 싶더라고요. 딸기청을 만들어서 우유에 딸기 라떼를 만들어 먹으면 맛있겠다 라는 생각을 해서 오늘 나가가지고 시끄러워 씨. 오늘 나가가지고 어, 어제 오늘 나가가지고 다이소 가서 딸기청 담을 유리병도 사고, 물론 딸기도 당연히 사야 되고, 딸기랑 레몬? 그렇게만 사오면 될 것 같아. 일단 나가기 정말 귀찮긴 하지만 일단 나가볼게요. 제가 원래 다이소까지 가려고 했는데 이제 곧 택배가 오늘 택배 받을 게 있거든요. 택배 올 시간이 돼가지고 불안해가지고 집 앞에 가까운 마트를 가서 일단 청은 내일 만들고 그냥 사놓기만 먼저 사놓으려고 나왔어요, 지금. 마트는 집에서 걸어서 삼십 초 거리. 벌써 다 옴. 날씨 진짜 좋다잉.
지금 한 시 사십사 분인데 두 시에 택배 아저씨가 오기로 했거든요. 두 시에서 네 시 사이에. 근데 어제 못 받아가지고 오늘 무조건 받아야 되거든요. 근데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도토루에 가서 빵을 사오려고 지금 나왔어요. 그 사이에 오진 않겠지? 도토루도 완전 가깝거든요. 짠. 아, 힘들어. 우선은 짠! 도토루 빵이랑 커피 사왔어요. 도토루는 정말 가성비 킹인 것 같아요. 한국으로 따지면 약간 이디야 같은 느낌. 좀 먹으면서 편집을 제가 왜 못해야겠어요. 무슨 빵 사왔냐면은 그냥 기본 of 기본 빵. 바게트 빵 같은 건데 소세지 들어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데펴서 주시거든요. 응? 하나. 이게 겨자 소스가 들어있거든요. 소스가 안 보이는 거야. 소스가 안 보이는 거예요. 어디에도. 근데 안에 있었어. 제가 일본 와서 빵순이 된 것 같아요. 한국에서는 빵 진짜 안 먹었는데. 잘 먹겠습니다. 근데 지금 방이 뭔가 예전보다 밝아진 것 같지 않나요? 등이 나가가지고 전등을 바꿨거든요. 더 밝아졌어요. 일단 먹으면서. 어우, 시원해. 영상이 안 틀려져 있었네. 나 뭐 하고 있었지? 어쨌든 빵은 방금 다 먹었고요. <laughs> 언제, 언제부터 안 찍히고 있었던 거지? 아, 저 뭐 하고 있었냐면은 편집을 시작했어요. 시월 육일 촬영본을 십이월 이십이일에 편집을 하고 있답니다. 택배 아저씨 언제 오나요? 지금 두 시 이십사 분인데 내가 아저씨 기다리느라 다이소도 못 가고 이렇게 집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언제 오시나요? 이렇게 목이 빠져라 기다리고 있는데 오늘 택배가 두 개, 두 개 올 게 있거든요. 한국에서 받, 받는 이엠에스랑 제가 이번엔 뭘 그렇게 엄마한테 마-, 보내달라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택배비가 십만 원이 나왔대요. <laughs> 그러니까 엄마가 이제 웬만해서는 그냥 거기서 사라고 하시는데 그래도 한국에서밖에 살 수 없는 게 있잖아요. 그쵸? 어쩔 수 없어. 그리고 또 택배가 하나 올 게 더 있는데 브레제 그거 두 개 다 두 시에 받는 걸로 했는데 드디어 여러분들 택배가 도착했습니다. 바닥에 머리카락이 진짜 이렇게 머리카락이 많이 떨어지는데 나는 왜 여전히 머리숱이 많은지 모르겠어요. 진짜 스킨 로션 같은 거를 여기서 사면 너무 비싸가지고 여러 개를 시켰더니 그것 때문에 조금 무겁지 않을까. 뭐가 들었을지 두근두근.
드디어 열었어요. 김. 왜 곱창이지? 곱창 두 개에 그 옷을 원래 안 사려고 했는데 그냥 안에 있는 쫄티 같은 느낌. 쫄티 세 개랑 원피스예요. 니트 원피스. 이게 먹고 싶었거든요. 열려라 참깨라면. 이거 사달라고 했더니 두 개를 보내줬네요. 그리고 시카 마스크팩, 닥터자르트 시카 마스크팩인데 이거 스무 장, 스무 장 사가지고 보내달라 했어요. 대망의 렌즈, 렌즈를 지금 몇 개를 산 거야. 이게 어디서 산 거냐면은 렌즈베리거든요. 렌즈베리가 아마도 렌즈 스토리가 바뀐 건가? 근데 이게 글로벌 해가지고 일본에서도 살 수가 있는데 살라고 했는데 그 카드가 안 돼가지고 한국은 원래 렌즈를 인터넷으로 못 시키잖아요. 그래가지고 아무리 마스터카드여도 한국 카드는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일본 신용카드로 했는데 그래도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언니한테 부탁해서 시켰죠. 통 아주 낭낭하게 왔고 팅커베리 이게 육 개월짜리인가? 어쨌든 전 요런 그래픽 팅커베리 렌즈, 얘는 한 짝씩 들어있어가지고 일단 팅커베리 그레이. 사실상 이것보다는 난 이게, 이게 사고 싶었어. 실루엣 렌즈 그레이. 얘는 이렇게 생긴 그래픽이에요. 올리브 브라운, 이거 실루엣 렌즈 올리브 브라운. 얘는 이거는 전에 꼈던 건데 그냥 또 샀어요. 괜찮았던 것 같아서. 원더 아이 딥 그레이입니다. 이게 실루엣 렌즈고, 이 실루엣 렌즈가 유튜버 유엔아이님이 만드신 건지 뭘 하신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분 거를 보고 너무 사고 싶은 거예요. 진짜 너무 당장 사고 싶은데 결제가 안 되니까. 그래가지고 부탁해서 샀고요. 이것 때문에 렌즈베리에서 사는 김에 해서 이거 팅커베리에도 산 거고, 저는 이 렌즈, 사실상 이 렌즈를 사고 싶어가지고 이 택배를 부탁한 거예요. 투명 렌즈. 제가 일회용을 원래 안 썼는데 렌즈를 지금 다 써가지고 일본에서도 렌즈 산 게 있거든요. 얘네는 일회용이에요. 엔즈 코렉션? 이거 라씨랑 타마곤약. 얘가 타마곤약, 얘가 라씨거든요. 근데 얘는 노란 색깔 옆에 회색깔이 있어가지고 지금 낀 렌즈 같은 거 있잖아요. 얘는 이거 아니긴 한데 지금 낀 거는 이거거든요. 러시안 벨벳 요런 거. 얘랑 이거랑 뭔가 닮았어. 얘랑 라씨. 얘랑 뭔가 느낌 비슷하고 엔즈 코렉션에 있는 이 두 개가 혼혈 렌즈 같은 느낌? 전 개인적으로 얘도 괜찮았어요. 미러 그레이 모, 몰락? 모락? 이건데 저는 이게 끝에 이렇게 진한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보시면은 은근 그렇게 안 진하고 꼈을 때 이쁘더라고요. 전 얘도 괜찮았었던 것 같아요. 갑자기 렌즈, 렌즈 난리 났네. 그리고 화장품은 또 몇 개 시켰어요. 얘는 올리브영에서 커버, 아니 쿠션을 사니까 이 뭐냐 이거 뭐라 하지 이거 파우더! 파우더랑 같이 오길래 얘도 샀고, 얘랑 같은 거지만 다른 얘는 쿠팡에서 샀어요. 얘는 글로우고 얘는 커버예요. 둘 다 에뛰드 거. 색깔을 다르게 샀는데 뭐 바르면 비슷하겠지. 또 올리브영에서 주문하는 김에 약산성 클렌징 폼. 뭔가 제가 못 찾는 건지 모르겠는데 일본에선 약산성, 약산성 클렌징 폼을 찾기가 조금 힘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시키는 김에 얘도 용량 되게 크게 나왔길래 얘도 같이 보내달라 했고요. 쓰리씨 얘도 그냥 올리브영에서 사는 김에 같이 사서 보내달라 했어요. 쓰리씨 스위치 컬러. 얘를, 얘를 살짝 은근 얘를 좀 기다렸어요. 다른 것도 기다리긴 했는데 얘를 써, 빨리 쓰고 싶어요. 펄이 약간 큰 글리터를 원했단 말이에요. 한번 지금 발라볼까? 한쪽만 안 하면 이상하니까. 헉! 완전 예쁜데? 펄? 좋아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 이거 제가 진짜 계속 얘만 쓰고 있어요. 얘를 다 써가지고 그 일본 유명하다는 마스카라 데자뷰 데자뷰 이 마스카라인데 얘도 괜찮긴 한데 뭔가 뷰러를 하고 마스카라를 하면 고정이 탁 돼야 되잖아요. 이렇게 탁 서 있어야 되는데 얘를 하면은 뷰러를 한 게 이렇게 쓱 내려가가지고 얘는 저랑 안 맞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별로여가지고 저는 마스카라가 나타나기 전까지는 계속 얘만 주구장창 쓸 예정이에요. 닥터지 토너. 어, 나 이거 두 개밖에 안 시켰나? 나 세 개 시킨 줄 알았는데. 닥터지 토너랑 크림, 수분크림. 일본 와가지고 코쿠준 하다라던가? 그것도 되게 순한 제품인데 그거를 써도 얼굴이 이제 트러블이 계속 올라와가지고 시카가 들어간 게 아니면은 안 되겠더라고요. 큐텐에서도 시켜보고 했는데 큐텐에서 시키면은 너무 비싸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엠에스 받는 김에. 그리고 이거 저한테 굉장히 중요해요. 제가 변비 아니면은 장염, 그 정상적일 때가 별로 없어요. 변비 아니면 장염이기 때문에 잘 챙겨 먹어야 돼가지고 유산균도 받았고, 얘도 쿠팡에서 산 건데 얘가 은근 양이 많거든요. 저번에 하나를 시켰는데 괜찮더라고요. 이게 센, 센텔라 드레싱 파우더인데 얘도 다른 유튜버님 거 보고 괜찮은 것 같아갖고 일단 세 개 쟁여놓으려고 세 개를 받았고요. 이게 되게 조그만한데 은근 안에 파우더 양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렇게 세 개 사놓으면은 좀 오랫동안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얘가, 얘도 트러블, 여드름 같은 거 그것 때문에 산 거고, 아, 이런 건 안 보내도 되는데. 또 먹을 거. 아, 아 얘가 무겁네. 제가 홍삼 스틱을 샀거든요. 아, 얘가 개 무겁네. 그 다음에는 우리 엄마가 먹을 거를 보내준 거예요. 스팸. <laughs> 또 관리해야 되니까 나트륨 적은 걸로. 어, 나 이런 거 좋아해요. 미역국. 레트로트라고 하나? 레트로트 맞나? 육개장. 이런 게 제일 좋아요. 여기서 살, 팔긴 파는데, 팔긴 파는데 또 살려면은 또 나가야 되잖아.
정말 좋다. 물말랭 무침, 깻잎 무침. 정말 좋다. 너무 좋다. 이런 반찬류 같은 거 정말 좋아요. 옛날 같았으면은 있어도 안 먹은 것들이 뭔가 입맛이 변했나? 아니 못 먹어서 그런가? 그리고 캔 장조림. 캔 장조림과 고추 참치네요. 카레는 안 보내도 되긴 하는데 뭐지? 끝인가? 일단 이렇게 해서 뭔가 굉장히 지친다. 정리할 생각하니까 또 눈앞이 까마득해지네. 눈앞이 까마득해진다? 눈앞이 깜깜해지네요. 어쨌든 우리 엄마가 이런 거 보내주셨으니까 이제 빵 같은 거 좀 덜 먹고 밥을 좀 챙겨 먹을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런 미역국, 우리 엄마의 세심함. 이제 곧 있으면 제 생일이거든요. 그걸 알고 보내주신 건지 모르겠지만 생일날 미역국은 챙겨 먹을 수 있을 것 같네요. 다행히. 일단 정리를 하고 딸기청은 내일 만들어야겠어요. 일단 오늘은 뭔가 너무 힘들어. 택배를 다 까느라 에너지를 다 소비한 느낌이 들어요. 어, 배 아파 갑자기. 변비 아니면은 장염. 안녕하세요 여러분. 좋은 아침이에요. 여기서 이렇게 찍으니까 이렇게 어둡지? 오늘은 점심 약속이 있어가지고 간단하게 점심을 먹고 돌아오는 길에 다이소를 들려가지고 어제 못 샀던 딸기청 담을 그 유리병을 사서 이제 딸기청도 만들고 그렇게 할 예정이에요. 입술은 뭘 바를까요? 살짝 베이지스러우니까 입술 밑작업을 하고 난 다음에는 조금 닦아줘요. 봄볕 아래 대추 블랙 루즈. 니트는 그 이엠에스 받은 그 니트 원피스. 순두부 and 제육 잘 먹겠습니다. 졸기. 이거 브러쉬 씻는 통.
되나?